어, 이제 오냐?
네.
네, 저도 왔어요, 어머니.
아이고, 늦었다. 네. 저녁들은 먹었어?
먹고 오는 길이에요.
저기 음. 동서, 어머니 차 좀 내드려.
응? 아니, 왜 같이 마시지?
저 진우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.
무슨 얘긴데 그래?
누가 뭐 좀 물어봐 달라고 그래, 그래서요. 진우야, 방으로 좀 와.
네. 들어갈게요.
어? 아니, 무슨 얘긴데 애 들어오자마자 저래?
들어가세요, 어머니.
무슨 일인데요?
엄마, 오늘 그 아가씨 만났어.
나윤 씨 만나셨어요?
니들 정말 어쩌려고 이러는 거야? 그 아가씨 사돈총각이랑 결혼도 안 하겠대.
알고 있어요. 나윤 씨랑 저 헤어질 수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니들 마음만 맞으면 다 되는 거야? 아니잖아.
나윤 씨 마음 확인했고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.
저쪽 집에선 그렇게 반대를 한다는데 네 힘으로 될 것 같아? 거기다 사돈총각이랑 혼나 모가던 아가씨잖아. 진우야, 이거 안 되는 일이야.
저 나윤 씨 지킬 거예요. 이번엔 엄마가 제 편 좀 대주세요. 네?
하, 내가 정말 너 때문에 못 살아.
정말? 민피디랑 같이 새 작품 하는 거야?
오늘 결정 났어.
잘 됐다. 어? 잘 된 거지, 그지? 일하는 시간이 길어져야 다른 생각도 안 하는 거고.
내가 무슨 다른 생각을 한다고 그래.
절대 빼지 마.
넌 생각하는 게 왜 그러냐? 아유.
민피디면 수연이가 당신 써달라고 부탁한 건가?
뭐?
아, 왜 소리를 질러? 우리 애기 놀라면 어떡하려고.
넌 내가 누구 부탁이나 받아서 일하는 사람인 줄 알아? 내가 내 능력으로 하는 거야.
어쨌든 성우는 피디들이 선택하는 거잖아. 당신은 민피디인가 그 사람한테 잘해. 난 수연이한테 잘해야겠다. 내가 할 수 있는 내조는 수연이한테 당신 부탁하는 거밖에.
하지 마. 너 자꾸 이럼 나 일 그만둬 버린다.
난 뭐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줄 알아?
이제 오세요.
그래.
그래, 나가서 얘기는 잘 하셨어요?
다녀오셨어요?
다녀오셨어요, 아버님?
중요한 얘기 하신다고 저까지 떼놓고 나가시더니 기분이 왜 그래요? 언제로 잡았니, 날짜는?
저희 결혼 서두르지 않기로 했어요.
날 잡으러 간 줄 알았더니 이게 무슨 말이야? 너희 아버지가 기어이 일 망치신 거니?
아, 아니에요, 고모.
어떻게 된 거예요, 아버지?
아휴, 그러니까 내가 따라 나갔어야 되는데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조용히 안 해?
아버지가 그렇게 하자고 하신 게 아니고요.
아니야?
갑자기 해외 사업 쪽을 맡아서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아요. 당분간은 출장도 잦아질 수 있고요. 그래서 사장님하고 저 나연이랑 같이 그렇게 결정했어요.
사실 결혼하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리는데.
네가 나설 일 아니야.
나서는 게 아니라 사실이 그렇다고.
새애기 말이 맞지 뭘 그래. 결혼하는데 반나절밖에 더 걸려? 그리고 결혼보다 중요한 일이 어딨다고 자꾸 미루냐고.
이 결혼 없던 걸로 하자.
아, 아버지!
그 아가씨 어머니한테도 분명히 내 생각 얘기했으니까 더 이상 길게 얘기할 게 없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안 하시고 사장님한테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해요?
네가 뭐라고 해도 소용없어. 이 결혼 내가 안 해.
제가 설명 다 드렸잖아요. 일 때문이라는데 왜 이해를 못하세요?
일 때문에 결혼 못한다는 사람 못 봤어. 넌 지금 이 애들 속이고 있는 거야?
제가 뭘 속였다고 이러세요, 아버지?
와, 아무리 기분이 안 좋아도 그렇지 결혼이 애들 장난도 아닌데 단번에 안 하시겠다 그러면 어떡해요?
하나를 보면은 열을 알 수 있다고 그랬어. 아가씨 낯빛 안 좋은 게 아무 일 아니라고들 했지만은 아가씨 쪽에서 계속 결혼 미루자는 것도 그렇고 결국 이 결혼 될 결혼이 아니야.
아버지가 뭐라고 하셔도 저 이 결혼할 겁니다.
내 눈에 흙이 들어간 한이 있어도 절대 절대 안 돼!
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.
나 한 선배랑 헤어지고 그동안 매일매일 울면서 잠들었고 단 한 번도 웃어본 적이 없어. 단 하루도 행복한 적 없어. 엄마한텐 이런 내가 안 보여? 이제 더 이상 엄마를 위해서란 이유로 날 속이고 싶지 않아. 하고 싶어도 이제 할 수가 없어, 엄마.
회장님 오늘 누구 만났는지 알아봤나요?
예, 정일병원 김 박사님과 또 다른 남자분과 만나셨습니다.
누구죠?
김 박사님이랑 친밀해 보이는 걸로 봐선 처남 되시는 분 같기도 하던데요.
외교부 직원이라는 그분 말인가요? 아, 알았어요. 확인해보고 연락 주세요.
엄마! 언니 왔어.
어, 그래. 나정아. 나정이 올라가 있어.
왜? 나 언니랑 놀래.
엄마가 언니랑 할 얘기 있어서 그래.
또 혼내려고? 언니 맨날 엄마랑 얘기하면 방에서 혼자 운단 말이야. 엄마, 언니 그만 혼내. 어?
알았어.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.
다녀왔습니다.
이리 와. 엄마랑 얘기 좀 해. 오늘 이 실장 아버님 뵀어.
알고 싶지 않아.
나연아, 이 실장이랑 결혼 정말 못하겠어?
말했잖아. 싫어.
그럼 하지 마. 엄마 어제 네 얘기 듣고 많이 생각했어. 네가 그렇게 싫다면 이 실장이랑 결혼 없던 일로 해.
저, 정말이야?
돌아보지 마요. 잘 가요. 그대 뒷모습에 나도 몰래 그.